twenty Korean Conversations by Situation Tour of the City.
We have put together twenty practical Korean conversations to cover various situations that may occur during a city tour. Let's get started.
여기가 어디인가요? 여기가 어디인가요? 여기가 어디인가요? 여기가 어디인가요? 이 도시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지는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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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역에서 유명한 음식점 추천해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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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시에서 꼭 봐야 할 것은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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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시에서 쇼핑하기 좋은 곳이 어디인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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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에 대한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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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시에서 즐길 수 있는 노래방이나 클럽이 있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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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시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은 어디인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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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시의 교통 상황은 어떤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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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시에서 할 수 있는 무언가 추천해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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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시의 문화와 관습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이 도시의 문화와 관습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이 도시의 문화와 관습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이 도시의 문화와 관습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이 도시에서 살기 좋은 지역은 어디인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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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시의 박물관은 어떤 종류가 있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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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시에서 가장 유명한 축제는 언제 열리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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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시의 대표적인 건축물 이 도시의 대표적인 건축물을 소개해 주세요. 이 도시의 대표적인 건축물을 소개해 주세요. 이 도시의 대표적인 건축물을 소개해 주세요. 이 도시에서 먹을 만한 현지 음식은 무엇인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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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시에서 인기 있는 여행 코스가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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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시에서 가장 좋은 사진 찍을 수 있는 장소는 어디인가요? 이 도시에서 가장 좋은 사진 찍을 수 있는 장소는 어디인가요? 이 도시에서 가장 좋은 사진 찍을 수 있는 장소는 어디인가요? 이 도시에서 가장 좋은 사진 찍을 수 있는 장소는 어디인가요? 이 도시에서 유명한 공연이나 전시회는 언제 열리나요? 이 도시에서 유명한 공연이나 전시회는 언제 열리나요? 이 도시에서 유명한 공연이나 전시회는 언제 열리나요? 이 도시에서 유명한 공연이나 전시회는 언제 열리나요?
이 도시를 방문할 때 주의할 점이 뭐인가요? 이 도시를 방문할 때 주의할 점이 뭐인가요? 이 도시를 방문할 때 주의할 점이 뭐인가요? 이 도시를 방문할 때 주의할 점이 뭐인가요?
You can use the given sentences to apply to the city you are visiting. For example, you can ask, what is the most famous tourist attraction in Busan? And use the phrases to navigate around the city easily. I hope you have the happiest day today. This was Korea Chatterbox. Thank you.
Please subscribe and like.